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 너로 정했다입니다. 애플이 독일과 반도체 허브 구성 중입니다. 삼성전자의 전략과 대응 방법 그리고 비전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애플 독일에 10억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약 1조 3,500억 원을 투자해서 반도체 허브를 조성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발표로 자연스레 애플과 그 경쟁사인 삼성의 미래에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차트 한번 보시면요. 애플 반도체 허브 조성하는데 삼성전자 어디로 가나? 삼성전자 TSMC 파운드리 격차 더 커질 듯. 왜냐하면 애플이 TSMC의 반도체 생산을 외주 주거든요. 네. 노트북 태블릿 시장 점유율에도 악영향 전망. 삼성전자가 미국에서 공장 증설을 미루고 있는 가운데 애플이 독일에 10억 유로를 투자해 반도체 허브를 조성하겠다고 발표해 두 기업의 미래에 이목이 쏠리고 있다. 라고 이제 기사가 나옵니다. 일단 애플의 이런 발표로 두 가지 측면에서 삼성전자에게 압박이 옵니다. 애플이 독일이 하려는 반도체 허브가 보관소, 뭐 유통망 이런 게 아니라 자체 칩 성능을 높이는 연구개발소 아니면 뭐 반도체 설계를 더 잘할 수 있는 이런 시설을 만드는 데 그 투자를 하거든요. 이 목적 자체가 삼성전자와의 기술 격차를 벌이기 위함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삼성을 가장 치열한 애플사의 제1의 경쟁사라고 해도 무방하잖아요. 애플은 팹리스 기업으로서 반도체 설계 또는 개발만 한다. 뭐 삼성은 개발도 하고 생산도 하니까 더 나은 거 아니냐. 물론 이 말씀도 맞습니다. 초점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초점 잡아야 될 것은 이 애플사가 자체 칩의 성능을 고효율화해서 기술 격차를 벌이기 위함으로 뭐 허브, 독일과 협력해서 허브 기지를 만든다는 거죠. 애플은 거의 반도체 생산을 삼성의 경쟁사인 TSMC 파운드리 생산시설에 맡깁니다. 이렇게 봐도 저렇게 봐도 애플이 움직일수록 경쟁 구도로 볼 때 삼성은 바짝 긴장하거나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애플이 많이 움직여서 고효율 반도체를 만들던 생산을 하던 삼성과 경쟁 구도인 애플 자사와 TSMC가 발전되고 수익을 보는 일이잖아요. 네. 애플은 반도체 기술과 설계로 1차 경쟁, 2차로 반도체 생산을 TSMC에게 맡기면서 삼성과 라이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삼성과 최대 경쟁사죠. 파운드리 쪽은 가뜩이나 그 시장 점유율이 TSMC에게 7대3 정도로 뒤지는데 별로 달가운 소식이 아니죠. 그러니까 애플이 움직일수록 뭐 이렇게 좋은 소식은 아니에요. 우리가 삼성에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이런 흐름도 잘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흘러가야 하는 정도는. 네, 삼성에게 좋은 뉴스도 좋지만 현 상황이 뭐 이렇게도 가는구나, 뭐 타사, 경쟁사가 이렇게 뭐 하는구나, 이렇게 진행되는구나 정도도 뭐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삼성이 양적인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는 뭐 최강의 라이벌이 있는 것도 좋죠. 예. 그 애플과의 경쟁도 중요, TSMC와의 경쟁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극시키는 게 있어야 더 발전도 이루어지잖아요. 애플이 인텔과 협력 관계에 있었습니다. 예전에 하나의 예로 그 최근 관계를 끊었어요. 인텔 자사의 연매출 5%를 애플이 채워줬었는데요. 이게 이제 인텔이 끊기면서 TSMC로 가고 이 격차가 가뜩이나 이제 아까 또 말씀드렸지만 파운드리 생산이 7대3이 되는데 줄이는 게 아니라 좀 더 버거운 상황이죠. 삼성 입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럼 왜 반도체 생산을 삼성에 안 주고 TSMC라는 곳에 뭐 자꾸 줘라고 말씀하시겠지만 위에서도 언급드렸지만 애플 입장에서는 가장 두려워해야 할 최고의 경쟁사가 삼성입니다. 뭐 가장 간단하게 현재 스마트폰 시장에서의 싸움, 뭐 애플 그 뭐 갤럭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노트북에서의 뭐 맥북, 뭐 일반 삼성 노트북 이런 시장을 보시면 아시잖아요. 스마트폰에서 삼성과 또 데스크탑, 노트북 이런 데서 호각을 이루거나 더 높거나 또는 낮거나 해서 그런 점유율을 그 위아래로 가지고 있습니다. 모바일 쪽도 그렇지만 노트북 쪽에선 애플은 워낙 또 매니아층이 두껍잖아요. 죽었다 깨어나도 애플만 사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 노트북 시장과 태블릿 시장의 최근 성장 속도가 점차 빨라지고 있어요, 애플이. 이렇게 되니까 삼성전자에게는 적지 않은 부담인 거죠. 자, 이제 애플 얘기는 그만하고요. <laughs> 삼성전자의 공략이나 대응책 이런 거를 일단 알아야 되는데요. 현 상황을 인지하고 신제품, 신기술 개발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합니다. 삼성 입장에선. 아시겠지만 우리의 걱정일 뿐 이미 삼성에선 다 인지하고 기술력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삼성이 어떤 기업인데요. 네. 우리가 주식 투자하는 입장에서 이 사실을 알아야 하니까 정도로 생각하시고 뭐 걱정만 살짝 해주는 느낌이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터치 노트처럼 뭐 접을 수 있는 제품으로 돌파구도 찾고 있고요. 노트북 시장의 공략을 새롭게 나서고 있습니다. 노트북 수요도 증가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 시장 공략에 나선 거죠. 또 넘사벽이 D램을 가장 강력하게 만들 수 있죠. 삼성이 세계 1위 기술과 생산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 D램이 뭐 애플 사이에도 들어갑니다. 물론 선택 사양입니다만 SK 하이닉스와 마이크론 사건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안정성과 수명, 호환성 등은 회사마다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선택 사양입니다. 뭐 하지만 삼성이 세계 1위라는 건 기술과 선호도에서 가장 우위에 있다는 걸 반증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애플이 뭐 더 안정성 있다, 효율이 좋겠다 이런 거를 쓰려면 삼성의 D램 메모리를 쓸 수도 있죠. 그리고 또 하나 낸드 플래시.
전원이 꺼지면 자료가 사라지는 D램과 달리 전원이 없는 상태에서도 메모리에 데이터가 계속 저장되는 플래시 메모리 일종입니다. 데이터 저장 및 삭제가 자유로워서 한 단계 진일보한 반도체 기술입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2021년 하반기 양산을 시작할 계획으로 평택 2라인의 생산 라인을 투자했습니다. 이 차트 잠깐 보시면 이게 2라인 전경의 사진인데요. 세계 최고 속도 낸드 플래시 기술 개발과 양산만으로도 삼성의 기술력과 가치를 입증할 수 있고, 이 점은 애플과 확연히 차이를 벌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 부분은 사업력 비교 자체가 논외입니다. 애플은 이런 사업을 하지도 않고 삼성전자 독보적 장점이잖아요. PC에도 쓰이지만 모바일에도 낸드 플래시가 쓰이기 때문에 이 기술을 애플에서 어쩔 수 없이 쓸 수 있는 상황도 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기술력에선 삼성전자의 승리가 되죠. 이 분야는 반도체 카테고리 안에서도 계속 진일보되어 개발될 수 있는 4차 산업 미래 먹거리입니다. 당장 그 설계와 생산을 늘리려 사진처럼 평택 반도체 2차, 3차 공장 투자를 속도 내고 있고, 이건 앞으로의 미래의 성장세나 먹거리 싸움에서 계속 우위를 차지할 수 있는 방법이죠. 삼성을 계속 지지하시고 투자하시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